예.
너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괜찮으시면 악수를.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정고래라고 하고요. 바다 헤엄치는 이렇게 고래라고 하고, 네.
정고래? 아, 되게 특이한 이름이네요.
그리고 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저는 태국에서 온 태국에서 온 뱀뱀이라고 하고요.
아, 네. 아, 네. 아, 네.
네, 스물네 살이고 지금 그냥 대학생입니다.
태국 분이라고요?
반갑습니다.
태국 분, 와, 어떻게 한국말 이렇게 잘하시?
네.
그러니까 발음이 한국 사람인데.
한국말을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죠?
저 지금 오 년째여 가지고 계속 유학 중이어서.
와, 그렇다고 해도 진짜 너무 잘하시네요.
네.
한국에 온 지 오 년 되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어, 그러면 자자라이 짜이마이?
네.
자자라이 짜이마이?
네. 네.
아, <laughs> 잘못된 태국어를 하고 있어.
아, 약간 어, 인토네이션의 문제일까요? 뭐, 네, 뭘 말하고 싶으셨던 거죠?
<laughs> 여러분 저희 믿죠? 이거였는데. 예.
아.
여러분 저희 믿죠는 뭐예요 태국어로?
เชื่อใจฉันได้ไหม
자자라이 짜이마이?
เชื่อใจฉันได้ไหม
그동안 잘못된 태국어를 하고 있었어. <laughs>
근데도 태국 팬들은 예!
와 이렇게 해주셨다.
정말 착한 분들이에요. 네.